지금 릴리안 베이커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릴리안 베이커리를 찾아서. 어, 야, 십팔 분 저긴데?
어? 이렇게 돌아갈 수 있, 돌아갈 수 있다, 돌아갈 수 있다.
어, 돌아갈 수 있어.
야호, 야호!
여기 에그타르트는 아닌 거니?
안 돼, 안 돼. 한국인이라면 네이버 블로그에 들어온 거 다 먹어야 돼.
<laughs> 네이버 블로그 맛집.
먹보들의 나라를 무시하지 말아야 돼.
릴리안 베이커리
가는 중, 찾는 중.
찾는 중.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에그타르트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난 아직 모르겠어. <laughs> 아직 모르겠어요.
릴리안 베이커리.
근데 여기 맞는 것 같아.
어, 있다, 있다. 찾았다.
진짜 맛있어.
릴리안.
<laughs> 저기 써있잖아.
어디? 아. <laughs> 얼, 얼마나 상하이에서? 아, 엄마? 오, 근데 맛있어 보인다. 치즈도 먹자.
하지만 난 치즈 안 좋아한다. 그럼 에그타르트 세 개, 치즈 하나 할까?
야, 야. 어, 근데 저 박스 크기면은 사가도 괜찮을 것 같기도? 응.
헤이. 어떻게 하는 거야?
알리페이.
碰一下新用户立减两元。
어, 괜찮은 dust bag이야, 저거?
응. 응.
Thank you. 미션 성공.
구경 좀 합시다. 파이, 맥플러리다. 썬데도 있네. 어, 아보카도도.
어, 맛있겠다.
아, 말차.
응.
이거, 이거. 이게 그거야. 그 찍어 먹는 거.
뭐?
이거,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아. 어, 들고 가면 되지. 만나겠다. 응.
연기한다, 또 갑자기.
응. 뭐라고? 나 이 동영상만 켜면 연기하잖아.
연기한다고. 갑자기 지금 처음, 첫입인 척 했다고, 얘.
아야, 치즈는 첫입이야. 맛있네.
홍콩에도 있어?
릴리안이 있나? 아니, 아니지.
홍콩 에그타르트랑 맛이 똑같아?
이거는 상해, 중국에만 있는 거야?
응. 홍콩은 그거잖아. 더 베이크샵이랑.
미니소랜드.
저 건물이 다 미니소랜드는 아니지? 한 일, 이 층만 있는 거지?
맞아, 저 다야.
진짜?
얘들아, 만약에 가온이랑 차연이 지겨우면 숙소 가 있어.
어, 얼마나 <laughs> 오래 있게요?
희야, 너는 나랑 같이 가야 돼.
얼마나 오래 미니소랜드를 탐방하려고?
몰라.
어. 미니소랜드.
갈게요. 고!
미니소에서 내가 산 거 이거랑 이거 끝. 하, 거의 한 시간 걸었어.
얘는 이, 이 버전도 보여줄게. 얘는 산리오 버전.
근데 이거는, 이건 괜찮아.
이건 진짜 잘 산 것 같아.
응. 한 시간 걸어서 이거 두, 이거 두 개 산.
우리 한 시간이나 돌았어, 여기?
한 시간 걸린 것 같은데? 이동.
이거다.
응, 응, 응. 뚝배기. 뚝배기 마파두부.
들어줄까?
맛있겠고.
어, 알리에서 시킨 내 케이스가 왔다. 알이 콩콩해.
숑숑숑숑숑숑. 아, 싸먹는 거야?
대박.
홍서연.
아, 학, 학원 완료.
샀어? 우캉멘션 현실. 이게 우캉맨션의 우캉맨션 현실.
专业相机拍照，现场精修，免费。
치파오, 치파오. 지금 가고 있는데 어디지?
이타, 이타 베이커리 뭐야? 무슨 이타 베이커리? 아폴로 이타 베이커리. 아폴리.
아폴리 이타 베이커리. 친구가 영상 찍으라 해서 찍는 중. <laughs> 혼나서 찍, 찍는 중.
아니, 말을, 말을 좀 편안하게 좀 해봐.
혼자서 찍고 있어요.
너 원래, 너 원래 혼자 있으면 혼잣말 안 해?
혼잣말 왜 해? 나 혼잣말 일, 일도 안 해.
그래서 네가 못 찍는 거야. 너 혼잣말 개많이 하네.
혼자 생각하지. 그래, 너가 송이의 하루로 해라.
송이의 하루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요.
송이의 하루 해. 그러면 이따 만나요. 우캉멘션의 현실이야, 이건 진짜로.
왜 여기 competition.
이거 미쳤다, 여기 빵이. 빵. 야, 이거 블루베리 끼워놓은 거야? 맛있겠다. 초콜릿 블루베리래.
이거는 초코를 끼워놓은
아, 징그러워. 저건 좀 황금꽃 좀.
来麻烦热一下。
어, 육십육. 와, 이렇게 샀는데 육십육이래. 만 원도 안, 아, 이만 원도 안 하는 거야. 대박이다.
한국과 다르군.
응, 진짜 싸다.
저거 너무 귀여워. 뭐?
알팽이.
이거 피스타치오 가득하다. 갑니다. 가요. 키티. 이뻐 보인다.
어, 뭐야, 뭐야, 대박.
좋았어. 좋았어. 하늘이 맑은.
아, 제 폰이 잘 나와.
기대하지 않는 것이지.
근데 어느 각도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한번 최선을 다해볼게.
야, 다원아 좀 옆으로 가봐.
동방명주 다 나오게 찍어주면 되지?
아니, 네 머리.
영상은 잘린다이.
우리 다은이는 삼각대를 놓고 와가지고.
맞아요. 난 준비가 되지 않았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이거를 다 접시로 봐. 근데 개 뜨거울 듯? 그러니까 접시에 덜고 이거 빼다 빼. 호빵과 이 친구가 같은 선상이야.
아, 그러네.
아, 그래서 안 먹는다, 아는 거야?
그런가 봐. 내 것까지 다 먹어. 남으면.
마지막에 먹어, 저거.
그래?
달달하니까.
양념이 좀 세.
나는 땅콩.
안 샤워하죠?
응.
여감이네.
유감이야.
파인애플 같아.
응. 몰랐던 사실이야?
난 하와이안 피자를 좋아하지.
새우, 새우. 나도 하와이안 피자 좋아해.
파인애플을 먹고 호화를 좋아. 그럼 우리 오늘 피자 시켜.
피자도 좋아.
근데 나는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 오이야. 오이.
그건 맞아.
다시 말해보라고, 니.
오늘은 맥주를 두 캔만 먹을 거예요. 세 캔 말고. 어제 세 캔 먹어서 오늘 배에 가스가 많이 찼거든요.
소주 주세요, 소주.
소주 팔잖아.
맥주가 안 좋긴 해.
제로가 소스 많이 쳐.
음.
꾸룩꾸룩해.
하지만 맛있는 건 어떡해.
시원한 맥주.
근데 우리 여행 온 거 치고 그렇게 많이 안 먹었어. 원래 여행은 낮술인데.
많이 먹었었나요?
그럼 나는 한 캔만 마셔야겠다. 다음에는 세 캔인데 두 캔
너 어제 한 캔 먹고, 한 캔은 요만큼 먹었잖아.
너는 원래 어제도 한 캔 먹었어.
까불었네. 나 어제 피곤했어.
<laughs> 누구?
나 어제 네 시간인가 밖에 못 잤어.
눈물보.
어이없네.
<laughs>
이만큼 피곤했다고.
눈물보 진짜 눈물보. 아니야, 너는 그냥 맨날 자잖아.
아니야, 나 요즘 술 많이 늘었어. 아, 근데 맥주 마시면은 피곤한 것 같아. 배부르고. 배불러서?
이 새끼 맨날 이래. 이젠 술 잘 마신대. <laughs> 아니래.
나 진짜 잘 마셔. 오늘 달라진 나를 보여줄게.
오늘 한 캔 먹는다며.
캔 먹어야 돼.
<laughs> 어디 한번 보자.
그러고 안, 안 먹는다에 한 표를 던져.
<laughs> 엠, 엠앤엠, 엠앤엠, 엠앤엠 비판 한번 해봐.
너무 비싸요. 가격이 후덜덜하고 바로.
무슨, 무슨 일인지 말해주기.
기자회견.
<laughs> 짜자잔, 요, 요, 요.
만약 제 영상을 보신다면,
<laughs> 어떻게 모자이크 해야 돼?
만약 제 영상을 보신다면,
음성 변조해야 돼? <laughs> 말투 모임. 자, 이제 여기를 확대하는 거야. 따라란.
티엔, 티엔지팡은 가격이 두 배입니다.
여기서 사래요. <laughs> 지금 덤탱이 맞고 <laughs> 영혼이 나간 표정을.
어질어질해.
<laughs>
빡칩니다. 역시 대륙.
야, 여기 체인점인데 이래도 돼? 웃긴 놈들이야.
뒤에 기다리는 아픔에 슬픈 나날들이.